먼저 온가족 성경 통독 방법 안내입니다. 말씀을 보기 전 정돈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한 주간 분량의 성경을 매일매일 나누어 읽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꾸준히 읽도록 해주세요. 말씀을 보기 전에 영상을 보셔도 좋고 말씀을 보고 난 이후 영상을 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한 주에 한 번 온 가족이 함께 영상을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편한 마음으로 영상을 보시고 시청 이후에 함께 나눔 질문과 기도 제목을 나누어 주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편하고 자유롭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마침 기도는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기원전 745년부터 695년까지 약 50년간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남유다 왕이나 제사장들과 쉽게 교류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아 아마도 고위 명문 가문 출신이거나 왕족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이사야가 웃시야 왕의 행적을 기록한 정황을 볼 때 선지자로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전에는 아마도 궁중 서기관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도 있죠. 이사야서는 내용의 방대함 때문에 대선지서로 분류되는데요. 내용만큼이나 다양한 주제들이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 이사야라는 한 권의 책이지만 그 분량에 따라서 미묘하게 주제나 문체도 차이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분류가 이사야 1장에서 39장까지 나누고 또 40장에서 55장까지, 또 마지막으로 56장에서 66장까지 구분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1 이사야, 2 이사야, 3 이사야 이렇게 비평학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냥 내용과 주제, 문체에 따라서 이러한 약간의 구분과 차이가 있다라고 정도로 구분하고 이해합니다. 이사야의 심판 예언은 40장에서부터 구원에 대한 약속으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1장에서 39장까지가 심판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었다면 40장부터는 심판 이후 일어날 회복의 과정에 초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방인이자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 왕에 대한 예언이 담겨져 있는데요. 알다시피 고레스 왕은 역사적으로 실존한 페르시아의 황제이자 또 이방인입니다. 남유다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종주국의 황제이자 이방인을 긍정적으로 묘사할 까닭이 없는데도 이사야 선지자는 후대에 나타날 그 고레스 왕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묘사합니다. 실제로 고레스 왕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유대인들의 예루살렘 귀환을 그 어떤 조건 없이 허락하고 있죠. 한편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 남유다는 여러모로 어려움에 처해 있었습니다. 아람 왕국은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고 남유다를 압박했고 거대 제국 아수르도 남유다를 공격합니다. 히스기야 왕 시절에는 예루살렘이 포위당해 그야말로 희망이 없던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적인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남기도 했죠.
그런 시기에 이사야는 사회적 불의와 불신앙의 남유다를 책망합니다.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밖에 없었죠. 그 심판에 대한 내용이 이사야서 전반을 자리했다면 이번 주 통독할 이사야 후반부는 회복에 대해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고통 속에서 징계를 받고 또 어두움 속에서 자리한 현실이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의 종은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주어진 소임을 넉넉히 감당하는데요. 이는 어려운 현실을 살아내고 있는 남유다 사람들에게 큰 구원의 확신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구원의 근거가 우리의 행위에 달려있다고 한다면 사실 우리는 좀 불안하잖아요. 이사야 선지자는 당시로부터 약 800년 후에 오실 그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고 계시면서 메시아를 통한 그 구원이 차질 없이 성취될 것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그 메시아는 당시 사람들이 기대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은 아니었죠. 이사야 9장에는 강하신 메시아로 등장하셨다면 이사야 53장에서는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앞에서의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예수님의 본질을 설명한다면 뒤에서의 예수님에 대한 예언은 예수님께서 실제 이 땅에서 마주하신 그 현실을 설명하고 있죠. 얼핏 보면 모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한다면 이러한 메시아의 모습은 충분히 이해가 되고도 남죠. 원래 예수님은 강하고 능력이 있는 분으로서 고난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악된 본성은 여전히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심지어 메시아가 도래해도 그를 오해하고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까지 타락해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선택하셔서 이 땅에서 그 모습으로 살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비참한 현실 속에서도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담담히 묘사합니다. 결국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죄악을 회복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죠. 이번 주 통독은 이사야서 40장에서 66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어려운 현실을 아무리 잘 분석하고 또 해석하더라도 결국 중요한 부분은요, 어떻게 그 어려운 현실을 회복할 것인가가 아마 관심사가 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또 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자리하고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주님이 그 자리를 포기하시고 스스로 고난을 선택하시는 그 장면을 보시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눔 질문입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왕이신 메시아와 또 고난받는 메시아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모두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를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에 순종하여 묵묵히 십자가 고난의 길을 선택하십니다. 무려 800년 전 예언된 이 이사야서의 말씀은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죠. 오랜 세월 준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며 어떤 마음이 드나요? 자유롭게 나누어 주시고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